어, 시간이 별로 없네. 아, 오늘 이거 한번 보려고 그랬는데, 그죠? 그래서 한번 대충 한번 볼까요, 형님들? 한번 볼까요? 우선은 하나씩 한번 봐볼게요. 제가 어제 언급했던 alt들 차트 어떤가? 어, 폴리곤은 잘 가, 가지고 있네요, 그죠? 어, 폴리곤 차트는 괜찮네요. 폴리곤도 괜찮다고 제가 얘기했던 거. 그리고 스홀 어제 얘기했었죠. 이것도 여기 매물대 잡고 여기서 횡보해지는, 여기 안 깨고 횡보해지는 흐름 나오면 다시 한번 갈 수 있다. 근데 갔다가 다시 지금 눌리고 있긴 합니다. 다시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흐름 나오면 단타 치시면 됩니다. 스레시홀드 같은 경우는. 대신 비트 상황 잘 보셔야 돼요. 얘 스레시홀드나 웹터스 이런 애들은 지금 흐름을 만들면서 올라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꼬리 달린 애들은 아니에요. 흐름이 조금 다릅니다, 얘네는. 그래서 먹을 거면 적당히 적당히 드시면 됩니다. 적당히, 적당히. 한번 쭉 뺐다가 다시 올릴 수도 있고, 아직까지는 추세가 아직은 충분히 살아있어요. 그래도 요 자리에 잘 버텨주고 있긴 하네요. 요런 것들을 형님들이 단타 종목으로 갖고 가면 몇 프로씩 땡겨서 드시면 돼요. 그건 그렇고, 우선 피르마체인. 피르마체인은 얘도 윗꼬리 달았던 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죠? 윗꼬리를 달았고 전반적으로 보면 고점 대비 사실 고점이 그렇게 멀진 않은 코인입니다. 그죠? 우선 한번 올렸다가 다시 본전까지 왔다가 다시 금방 잘 회복이 됐던 애요. 그렇단 얘기는 생각보다 가벼운 애입니다. 얘는 생각보다 가벼워요. 그래서 나중에 회복이 되기 시작하면 아마 회복이 잘 될 확률이 높죠. 그죠? 피르마체인이 아마 김치코인일 확률이 높아요. 피르마 아마 김치코인으로 알고 있는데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점유율. 어, 이 정도면 김치코인이에요. 아마 오 퍼센트는 쓸데기 없는 거래소에 막 어, 굴러다니는 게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구십오 퍼센트면 김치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김치코인은 상폐의 위험은 분명히 있을 수 있겠지만 그만큼 가벼워요. 올리려면 충분히 잘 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갖고 계신 분들만 잘 갖고 계시면 되고, 어찌됐든 김치코인이니까. 그리고 그래도 아직까지 상폐 안 나고 잘 버티고 있는 김치코인들이 몇몇 있어요, 형님들. 그죠? 그리고 피르마도, 피르마는 김치코인만 조금 아니 바이낸스 정도만 상장 좀 됐으면 어, 좋았을 건데 어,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나중에 대응하실 분들이 있으면 시드를 너무 많이 넣는 것보다는 적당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별점 다섯 개 중에 제가 생각할 때는 피르마체인은 별점 한 네 개 정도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별점 네 개 정도. 대형거래소에 상장됐으면 별 다섯 개짜리지 저거는. 센티넬 프로토콜, 얘도 봐요. 얘도 김치코인이에요. 그죠? 얘도 김치코인입니다. 안타깝죠? 그죠? 얘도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건 아니에요. 그리고 최하단 구간 이 정도면 지켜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비트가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으면 개인적으로 빠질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애들은 비트가 횡보해주거나 자리만 잘 잡아주면 한 번씩 펌핑 나오면서 다시 흐름을 만들어줄 확률이 높아요. 회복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얘도 가볍다고 보시면 돼요.
가벼운 흐름이죠. 어, 꼬리가 이렇게 많이 달릴 수 있다라는 거는 가볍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센트럴 프로토콜도 김치코인이라서 얘도 별 네 개라고, 네 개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르고. 아르고는 알고 계시죠, 형님들? 아르고는 업비트에서 주도하고 있는 건 맞지만, 어, 주도하고는 있어요. 근데 바이낸스랑 다 상장돼 있습니다. 바이낸스도 상장돼 있고, 근데 업비트에서 지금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아르고예요. 그죠? 근데 아르고도 아직 충분히 좀 가볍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얘가 시총이 높냐? 시총이 높은 알트도 아니에요. 그래서 아르고 같은 경우도 좋습니다. 아르고는 어, 하락폭도 그래도 잘 지켜주고 있죠, 밑단. 그리고 중간중간에 수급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근데 형님들이 이 꼬리 꼬리를 뭐 매도하려고 꼬리를 만드는가? 어, 아니에요. 그렇게 보긴 힘들어요. 그래서 단기 수급은 조금 조금씩 들어오면서 거래량, 그리고 올라가면서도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늘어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르고 같은 경우는 어, 상패만 당하지 않으면 별 다섯 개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형님들이 알트 살 때 이런 거 참고 잘 하셔야 돼요. 그리고 디센트럴랜드 시간이 없네. 디센트럴랜드 이거 로고 차트인데 디센트럴은 이렇게 보면 많이 올라갔다 내려온 것처럼 보이죠. 어마어마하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죠? 디센은. 근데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는 떨어질 때는 크게 받쳤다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듭니다. 이런 흐름을 만드는 거는. 그래서 왜냐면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을 했기 때문에 아르고나 뭐 이런 애들보다는 차트가 좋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근데 아직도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디센트럴도. 그리고 디센트럴은 대형 거래소에 많이 상장돼 있어요. 그리고 디센트럴은 업비트, 업비트가 십사 퍼센트 거래소에 많이 상장돼 있기 때문에 업비트에도 점유율이 이렇게 높다고 보긴 힘들어. 근데 업비트에 거래가 많이 된 건 맞아요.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은 잘 지켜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형님들이 나중에 살려고 한다면 조금 더 기다렸다 흐름 보고 사시는 게 얘는 맞습니다. 그래서 디센트럴은 별 세 개 정도 보시면 됩니다. 갖고 계신 분들만 우선 갖고 있고, 많이 하락한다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리고 아이큐 아이큐 고점 대비 얘도 많이 안 빠졌어요. 그죠? 그리고 거래량 뿡뿡뿡 이렇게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아이큐 같은 경우는 이것도 김치코인이에요. 그죠? 이 정도면 김치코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상장했다가 마이너스 아마 구십육 퍼센트 찍고 회복된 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 찍어도, 어, 회복되는 경우는 있다. 어, 요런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그나마 지금 조금 조금씩 터지고 있죠. 얘 같은 경우는 좋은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아. 얘도 좋아요. 근데 김치코인이야, 유독히. 제가 김치코인이 방어를 잘하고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가벼워서 그런 겁니다. 그거는 가벼워서 그래요. 그 대신 항상 형님들 생각해야 될 건 상패는 안 당해야 됩니다. 상패는. 근데 이런 애들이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윗꼬리는 많이 달릴 수 있지만 그래도 충분히 회복을 하게 되면 비트만 받쳐주면 회복하는 거는 크게 문제는 없어 보여요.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잘 지켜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김치코인이랑 아이큐는 별 네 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별 네 개 정도. 또 뭐 있죠? 칠리즈. 칠리즈도 형이 좀 어느 정도 좀 몸집이 좀 있는 alt라고 보시면 됩니다. 밑단부터 많이 올라간 것도 맞고, 그죠? 근데 얘는 단기간 어찌됐든 이슈화가 좀 있, 있는 부분이 있어서 올렸다가 지금 다시 내려온 흐름인데, 얘는 여기 구간 다시 회복하는 흐름만 좀 잘 나와준다라고 하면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셔도 돼요. 어느 정도는. 그래서 칠리즈도 많이 하락했다라고 보기는 힘듭니다. 비트 영향으로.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칠리즈는 이 밑단부터 여기까지 올라가면서 여기서부터 고점까지 얼마 딱 올라가면은 두 배만 올라갔으면 고점 회복이었거든요. 딱 두 배. 근데 이 자리가 어디 자리예요? 비트가 많이 하락했던 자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디 자리냐면 여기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구간에서. 여기 구간에서 올라갔고 요거 빠질 때 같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칠리즈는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지금 살 자리도 아직은 애매합니다. 애매해요. 이 자리에서 폴리곤이랑 좀 다르죠. 폴리곤은 그나마 좀 잘 지켜줬는데 얘는 다시 바닥까지 내려온 흐름이기 때문에 얘는 조금 더 잘 지켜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 크게 수급은 들어오진 않고 있고 이 자리에서 어느 정도 매도세가 좀 나왔어요. 이거는 매도세가 나온 겁니다. 이거 매수세가 들어온 게 아니고 그 판단을 잘 하셔야 돼요. 이거 매도세입니다. 매수세가 들어올 거면 이 자리가 아니고 이런 자리에서 들어와야 돼요. 끝자락에서 이렇게 꼬리 달면서 계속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도 음봉이 계속 나오면서도 거래량 많이 나오죠. 이걸 어느 정도 던진 겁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자리들은 매물대가 형성됐을 확률이 높아요. 올라오게 되면 물린 사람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칠리즈는 어, 이것저것 생각해서 보면 어, 한 세 개 반에서 어, 네 개 주기는 조금 애매하고 한 네 개까지, 세 개 반에서 네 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단부터 진짜 많이 올라온 코인이긴 해. 근데 그거 치고는 잘 지켜주고 있는 것도 팩트는 맞습니다. 오늘 반만 할게요. 시간이 없어요, 형님들. 칠리즈, 폴리메시, 폴리. 이것도 잘 지켜주고 있는 코인은 맞는데, 어, 폴리메스, 폴리메스는 메쉬로 바뀌어, 바뀌어가지고 여기다 치니까 아예 마크도 아직 안 바뀌었더라고요. 얘도 어, 오래된 코인입니다. 얘도 좀 오래된 코인은 맞아요. 그 다음에 고점에서부터 이거 대충 잡고 여기만 해도 마이너스 칠십삼 퍼센트. 근데 얘는 특정 자리를 잘 지켰다기보다는 덜 떨어진 건 맞는데 지켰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이런 흐름 나오면 대부분 여기서 흐름 더 나오고 나서 올라가는 흐름이 다시 재차 올라가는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냥 이렇게 올리기보다는. 그래서 이런 자리들 좀 머무는 자리들, 이렇게 되면 아마 비트가 어떻게 될 확률이 높냐면 이 자리에서 이렇게 머물러 주면 같은 흐름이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치고 올라가려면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얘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나서 어느 순간 알트들이 돌아가면서 순환 펌핑 나오면 그때 움직여줄 확률이 높습니다, 얘는. 그래서 얘를 보시는 분들은 하락폭은 조금 어, 많지는 않은데 그냥 별 세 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S, 에스티피.
오늘 폴리곤까지만 볼 겁니다. 딱 반. 에스티피는 바이낸스가 일 등이네요. 그죠? 아니네. 잠깐만요. 에스티피는 바이낸스도 상장돼 있어요. 바이낸스 상장돼 있고 업비트에서 거래량이 제일 많이 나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고점 대비 떨어지면 고점 여기 원이 머물렀던 여기 잡아보고 보면 이것도 한 칠십 몇 프로 되겠네요. 그죠? 최하단 구간 얘도 잡고 있긴 한데 얘랑 폴리매스랑 흐름은 조금 비슷하죠. 그죠? 근데 좀 다른 점은 있어요. 얘랑 폴리매스랑 살짝 다른 점은 있는데 그래도 어, 저한테 S, 에스티피 살래 폴리메시 살래 하면 저는 에스티피 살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에스티피 살 것 같아요. 그래서 에스티피는 별 네 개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이낸스 상장돼 있어요. 어. 그래서 얘도 비슷한 흐름 한번 비트 조정 받으면 여기서 흐름 나오고 나서 좋은 흐름 나오면 그때 아마 움직여줄 확률이 높아. 그래서 alt든 비트가 조금 머물러 흐름 나오고 개인적으로 움직여주는 흐름 나올 때 형님들이 그때 alt를 보라고 하는 이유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왜냐면 비트 영향을 너무 많이 받기 때문에 이건 어쩔 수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폴리메시보다는 에스티피가 저는 더 좋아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갖고 계신 분들 다 갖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아하토큰, 이거는 김치코인입니다, 형님들. 이것도 고점 대비 그래도 잘 지켜주고 있죠. 고점 여기 잡아도 지금 팔 원인데 이십육 원, 십육 원까지 올 백 퍼센트 가면 어, 고점까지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얘도. 그래서 어찌됐든 중간중간에 펌핑이 자주 오는 흐름을 만들고 있고 생각보다 가벼운 흐름을 지금 만들고 있죠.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많이 달린다는 얘기는요, 생각보다 가볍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떨어지면서 어느 정도 잘 지켜주면서 거래량은 계속 수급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건 누군가 분명히 관리는 충분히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 대신 어, 누가 관리해? 업비트에서 관리하겠죠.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는 코인이니까. 그래서 업비트가 관리하냐? 모릅니다. 누군가 세력이 관리할 수도 있겠지만 어, 저는 업비트가 관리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하 토큰도 상폐만 당하지 않으면 아직까지는 충분히 괜찮다. 그래서 얘도 별 네 개라고 보시면 돼요. 이 중에 김치코인이 뭐 정부 때문에 어떻게 돼서 또 상폐되거나 아니면 재단에서 실수를 해서 상폐되는 경우는 나올 수 있어요. 어, 그러면 탈출구는 없습니다. 형님 잘 알고 계셔야 돼요. 김치코인 탈출구가 없어요. 어디다 보내고 팔고 그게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는 운이 좋으면 상폐빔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거래소가 하나에 상장돼 있으니까. 물량을 거래소에서 털든 재단에 털든 털려고 상폐빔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때는. 근데 어찌됐든 상폐당할 위험은 분명히 어느 정도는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그래서 형님들이 담을 거면 시비를 좀 많이 줄여서 하시는 게 맞습니다. 아토큰은. 그래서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잘 갖고 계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좀 많이 덜 떨어진 애들이니까. 비트가 조금 회복되고 조정받으면 아까 말씀드렸던 김치코인 같은 경우는 조금씩 펌핑이 좀 더 나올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항상 그랬던 것처럼.
잦은 펌핑. 근데 얘네들은 올라갈 때 거의 몸통으로 올리지 않고 대부분 올렸다가 꼬리 달고 좀 다시 머무르고 다시 올리고 꼬리 달고 이런 흐름을 더 많이 만들고 있어요. 대부분 호가창이 얇거나 가벼울 때 이런 현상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부분 형님들이 체크를 잘 하시는 게 맞아요. 대응을 한다, 꼬리 달면 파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잡는 게 제일 좋은 전략이에요. 추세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거는 비트장이 정말 좋아질 때나 추세로 가져가고, 뭐 이런 김치코인들 단타 칠 때는 꼬리 달면 그냥 던지시면 됩니다. 더 내가 던진 자리보다 더 싸게 가격이 내려와 있을 확률이 구십 퍼센트가 넘어요. 어, 김치코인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모스코인도 김치코인입니다. 얘도, 얘도 비슷해요. 그죠? 그래서 어 아아토큰 별점 얘기 안 했네. 그죠? 아아토큰은 얘도 사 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은근히 김치코인이 별점이 높아요. 리스크는 있는데 먹을 게 많다는 얘기입니다. 어, 리스크는 있지만 형님들이 좋아하는 마진하는 이유는 뭐죠? 리스크는 있지만 먹을 게 많다라고 생각하니까 마진하잖아요. 모스코인도 똑같습니다. 모스코인도 고점 대비 얼마 회복하려면 얼마 안 걸릴 확률이 높아요. 그 대신 지금 비트가 회복되는데 다 대부분 이렇게 회복이 많이 안 되고 있죠. 요런 자리에서 아마 이렇게 흐름 만들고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 올릴 확률이 좀 높아요. 비트가 조금 안정됐을 때. 그래서 대부분 비슷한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웹토스나 어 뭐가 있어? 막 스레스 뭐 어, 스레스홀드 이런 애들은 좀 다른 흐름인데, 이런 애들은 지금 좀 비슷한 흐름 다 만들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폴리곤, 폴리곤은 얘도 별점 사 점 가져가시면 돼요. 폴리곤, 폴리곤 같은 경우는 제가 괜찮다고 얘기했던 자리는 여기 자리에서부터 계속 얘기했었어요. 근데 그죠? 자, 지금 충분히 아직도 괜찮습니다. 폴리곤, 폴리곤은 갖고 계신 분들만 우선 갖고 계시고, 대응하실 분들은 좀 더 좋은 자리에. 근데 폴리곤 같은 경우는 꼬리 달리는 코인은 아닙니다, 형님들. 그래서 막 웬만하면 추세를 누리, 누리면서 갖고 가야 되는 코인이에요. 혹시 갖고 계신 분들은 전략이 좀 달라요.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하시면서 어, 좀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좀 잘 홀딩해서 가져가시는 게 맞고, 비트가 상황이 안 좋으면 한번 정리했다가 다시 잡더라도 그런 전략을 가져가시는 게 맞고, 폴리곤은 시총이 높습니다. 그래서 폴리곤 같은 경우도 별점 주면 얘가 시총이 높은 애들 치고는 그래도 나쁜 코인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차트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뭐 얘가 어떤 코인이고 어떤 제, 뭐 용도로 사용하려고 만든 코인 그런 걸 다 떠나서 흐름, 흐름이나 여러 가지 부분들을 봤을 때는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리고 오래된 코인은 아니에요. 그런 거 치고는 시총이 조금 높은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애들은 이렇게 몸통으로 흐름을 많이 만드니까 참고하시면 됩니다. 갖고 계신 분들만 잘 갖고 계세요. 룸, 룸까지만 볼게요. 룸, 룸도 십팔 년도 때 한번 움직였던 코인입니다. 얘도 그래서 이렇게만 봐도 십팔 년도 때 한번 상장하고 쭉 같이 뺐는데, 십팔 년도 때 뒤늦게 상장한 애들은요 다 이런 흐름 다 만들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죠. 대부분 다 이런 흐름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그때 당시 나왔던 거래량보다 지금 나오는 거래량이 훨씬 많죠. 그죠? 거래량은 많아요. 그만큼 호가창이 두꺼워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하락장에는 호가창이 그만큼 얇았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안에서 어찌됐든 하락폭이 많진 않아요. 얘도 얘도 고점 잘 잡아도 이백 원인데 얘도 한 칠십 몇 프로 되겠죠. 이렇게 잡아도. 그죠? 얘는 한 칠십 몇 프로까지도 안 되네요. 육십육 퍼센트네요. 비트 빠지폭 정도밖에 안 됩니다. 얘도. 그래서 보면 똑같이 룸도 이렇게 비티씨 차트는 크게 하락하는 거는 없어요. 그 대신 이렇게 보시면 요 뒤에서 많이 해먹었었죠. 그죠? 많이 움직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칠 년도 때 그 이후에 한번 해먹었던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걸 감안하면 별 세 개 정도 보시면 돼요. 룸은. 그 대신 룸 같은 경우는 바이낸스랑 이것저것 상장이 많이 돼 있고, 그리고 어, 업비트의 점유율이 제일 높습니다. 칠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 업비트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업비트가 주도권을 지금 행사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룸도 갖고 계신 분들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룸 같은 경우는 올렸다가 꼬리 달면서 올렸다가 다시 나오면서 이 자리 안 깼어요. 다른 아티스트들 대부분 깼는데 얘는 좀 안 깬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아직도 잘 머무르고 있다. 어, 그래서 충분히 관리를 잘 하고 있는 게 보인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룸도 음, 한번 해먹었기 때문에 어, 세 개 반에서 네 개 정도, 마음 같아서 세 개 주고 싶은데 그래도 잘 지켜주는 게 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조금 더 높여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룸도 회복되면 충분히 얘도 어느 정도는 회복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근데 해먹었던 코인들 같은 경우는 다시 상승할 때 어디까지 얼마나 갈지는 알 수는 없어요. 그 부분이 있습니다. 분명히 위에 시체가 어느 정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건 형님들이 어느 정도 감안을 좀 하시는 게 좋아요.